요긴한 제품 탐구의 시간, 아이폰 십육 프로에 대해 정리해본다. 시작한다. 첫 번째, 디자인. 전체적인 제품의 맥락은 그대로이다. 후면 세 개의 대포 카메라와 전면 다이나믹 아일랜드의 존재감, 선택 가능 색상 총 사 종, 블랙 타이타늄, 화이트 타이타늄, 내추럴 타이타늄, Desert 타이타늄. 전작에서 블루 타이타늄이 제거, Desert 타이타늄이라는 신규 색상이 추가되었다. 미세 차별점은 베젤 사이즈가 줄어 전면을 거의 덮는 화면이 된 점과 이에 따라 제품의 가로 세로 사이즈가 미세하게 증가하였다는 사실이다. 또한 카메라 컨트롤로 명명되는 카메라 전용 버튼이 제품 정면 기준 우측에 생성되었다. 그 외 특이사항은 없으며 디자인 변화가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불합격. 두 번째, 성능. 두뇌 에이 십팔 프로 탑재. 전작 대비 한 단계 향상된 두뇌가 탑재되었다. 전작 대비 십오 퍼센트 정도 더 좋은 성능을 보인다. 따라서 일반 사용 기준의 성능 때문에 문제 생길 일은 없을 것이며 이는 명백하다. 램 팔 기가 탑재. 전작과 동일한 램 용량을 보여준다. 갤럭시 에스 이십사 울트라 십이 기가. 경쟁작 대비로는 적은 용량을 보여주지만 애플의 에이피 성능을 고려하며 팔 기가로 문제가 생길 일은 없다. 다만 에이아이 기능의 실제 사용 측면을 고려하여 램의 점유율이 상승할 것을 대비한다면 램 용량을 조금 더 늘리는 것도 고려하는 것이 좋았을 것인데 약간 아쉽긴 하다. 또한 와이파이 세븐을 최초로 지원하게 되어 와이파이 속도, 대역폭, 지연시간, 연결 안정성 면에서 우위를 점하게 되었다. 성능상 나머지 분류는 전작인 아이폰 십오 프로와 같다고 보면 되며 핵심 부품에서의 향상을 도모하였다. 정리하자면 차고 넘치는 성능에 더 차고 넘치는 성능이 되었다. 합격. 세 번째, 디스플레이. 육 점 삼 인치 Super Retina 엑스디알 디스플레이 탑재. 전작 대비 영 점 이 인치 증가한 화면 사이즈이다. 정면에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명명되는 거대 구멍은 여전히 남아있으며 전작과 동일하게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지원하는 점과 피쓰리 컬러, 최대 밝기 이천 니트 등 특이점 없다. 유일한 디스플레이 스펙 차이점은 최소 밝기 일 니트가 가능하다는 것이다. 따라서 깊은 밤에 이불 속에서 몰폰할 때 눈이 편한 것은 장점이 되겠다. 그 외 특이점은 없으며 굉장히 심심하다고 볼 수 있다. 다른 부분을 차치하고서라도 여전히 변이점 없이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검은 구멍이 거슬리며 밝기의 증대 부재 등 일반적 사용 측면에서 향상점이 밋밋하다. 중간 준다. 네 번째, 카메라. 전면 천이백만, 후면 사천팔백만 화소 기본, 사천팔백만 화소 울트라 와이드, 천이백만 화소 망원 카메라 탑재. 해당 제품의 가장 큰 차이점 중 하나이다. 우측 카메라 컨트롤 버튼을 활용, 직관적으로 노출이나 피사체 심도를 조절할 수 있다. 또한 포케이 돌비 비전 동영상 촬영으로 백이십 프레임의 영상이 촬영 가능해졌다. 이는 애플 출시 제품 중 가장 높은 해상도와 프레임이다. 영상 촬영 시 음성 레코딩에 대한 성능 역시 신경 썼는데 스튜디오급 마이크 사 기를 탑재하여 레코딩 보이스의 선명도를 증대시킬 수 있으며 바람소리나 잡음의 감소 역시 가능한 장점이 있다. 또한 프로 맥스에만 적용되었던 다섯 배 광학줌이 가능해져 프로 모델 역시 접사부터 다섯 배 광학줌까지 가능해졌다. 해당 제품의 가장 큰 향상점이며 성능과 사용처 역시 명료하다. 합격. 다섯 번째, 사용성. 해당 제품의 특징은 애플 인텔리전스로 명명되는 애플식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이다. 애플의 자체 on-device 에이아이로서 수신한 메일 내용의 요약, 카메라로 즉석에서 찍은 맛집의 별점 등 정보 획득, 작성하는 글을 교정해주는 글쓰기 도우미 등 실생활에 도움되는 기능들을 탑재하였다. 그런데 결정적으로 해당 기능은 한국어 지원 계획이 없다. 일 차 출시국에 포함된 한국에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 on-device 에이아이를 사용해야 하는 개그스러운 상황이 발생한 것이다. 따라서 국내 사용자에게는 반쪽짜리 기능이 될 것이다. 물론 영어를 잘 쓴다면 논웨이다. 무게 백구십구 그램, 전작 대비 십 그램 이상 증가하였다. 다섯 배 광학 렌즈 장착과 디스플레이 사이즈 증대로 인해 무게가 준 이백 그램으로 증가하였다. 따라서 티타늄 소재 채택으로 성공했던 다이어트의 요요 현상이 발생했다. 전반적인 사용성은 차치하더라도 간판으로 내세운 에이아이 기능의 활용성이 한국에서만큼은 무의미해졌다. 불합격. 마지막, 가격. 정식 출고가 백이십팔 기가 백오십오만 원, 이백오십육 기가 백칠십만 원, 오백십이 기가 이백만 원, 일 테라바이트 이백삼십만 원. 전작에서 모든 용량의 가격이 동결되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에서 십오, 이번 십육 시리즈까지 동결되는 상황이다. 어쨌든 최신 기기를 지속 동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은 소비자 입장에서 당연히 마다할 이유 없으며 이득인 부분이다. 합격. 결과 합격 세 건, 중간 한 건, 불합격 두 건. 정리한다. 누런색 매니아다. 산다. 나는 영어를 못한다. 안 산다. 새 폰 산 거를 아무도 모르게 하고 싶다. 산다. 밤에 엄마 몰래 몰폰은 국룰이다. 산다. 이참에 반강제로 영어 능력을 높이고 싶다. 산다. 산다는 당신 이상 정리 끝.